Hello everyone! 지니톡스의 지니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무엇 무엇 하는 게 어때? 하는 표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무엇 무엇 하자 라고 이야기할 때는 let's 사용하겠죠. 이 let's라고 하는 표현은 주어 you가 생략된 상태에서 you let us 하고 행동하는 말, 동사를 집어넣는 그러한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let's do something, let's go, 가자 이렇게 할 때는 무언가 의견을 제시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어때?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당장 이렇게 하자 하는 그런 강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렇다면 함께 무엇 무엇 하는 것은 어때? 하는 표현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et started. 함께 무엇 무엇 하는 것은 어때? 라고 이야기할 때 how about 혹은 what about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how about, what about 뒤에 동사에 ing를 붙여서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외식하는 거 어때? 하는 표현 알아보겠습니다. 외식하다 라는 표현은 eat out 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eat, 먹다 라는 단어에 ing를 붙여서 eating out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결을 해보면 how about eating out? 외식하는 거 어때? 하는 표현이 되는 것이죠. 두 번 말해보겠습니다. How about eating out? How about eating out? 차를 마시는 시간을 갖는 건 어때? 이런 표현 알아볼까요? 자, 차를 마시는 시간을 갖다 라고 하면 tea time을 갖다, have tea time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what about 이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what about having tea time? 자, 차를 좀 마시면서 휴식 시간 갖는 것 어때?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자, 천천히 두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What about having tea time? What about having tea time? 물론 how about, what about 같은 경우에 you라고 붙이게 되면 그때는 우리 함께 무엇 무엇 하는 게 어때? 하는 표현이 아니라 당신은 어때요? 당신은 무엇을 하실 건가요? 이런 표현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식당을 갔습니다. 메뉴판을 보고 자, 나는 이걸로 선택하겠어 라고 I'll have this, I'll have this. 나 이걸로 고르겠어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당신은 뭘로 선택하겠어요? 무엇으로 선택하겠어요? 라고 질문을 할 때 How about you? 혹은 What about you? 하면 상대방의 의견을 묻는 그러한 표현이 되는 것이죠.
또 예를 들어 나는 식물에 물을 줄 거예요. 당신은 뭐 할 거예요? 라고 질문을 할 때도 I'm going to water the plants. 자, 나는 I'm going to water, 물을 줄 거예요. The plants. 자, 여기서 water 하는 단어는 명사인 물 뿐만이 아니라 물을 주다 라는 동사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m going to water the plants. How about you? 당신은 뭐 할 거예요? 라고 질문할 때 그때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How about you? What about you? 무엇 무엇 하는 것 어때? 우리 함께 이렇게 표현할 때 why don't we? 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Why don't we? 이렇게 하나하나 직접 뜯어서 보면 why, 왜, don't we, 우리는 안 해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이 의미가 우리 왜 안 해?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함께 이것 이것 해보는 것 어때? 하는 표현이 됩니다. Why don't we? 뒤에는 동사 원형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그 영화 보는 게 어때? 라는 표현 만들어 볼까요? 문장 나갑니다. Why don't we see the movie? 자, 여기서 why don't we see the movie? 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영화를 보다 할 때 see, 보다, the movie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죠. 자, why don't we see the movie? 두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Why don't we see the movie? Why don't we see the movie? 여기서 한 가지 더 표현을 알려드리자면 why don't you 해서 why don't you 라고 이야기하면 너는 뭐 뭐 하는 게 어떻겠니? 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why don't we see the movie? 라고 하면 우리 함께 영화 보는 게 어때? 라는 표현인 반면에 why don't you see the movie? 라고 이야기하면 너 그 영화 보는 게 어떻겠니? 라고 조언을 하는 그런 표현이 되는 것이죠. 함께 무엇 무엇 하는 게 어때? 라는 표현을 할 때 what do you say to? ing형 붙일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what do you say to? 하면 너는 누구에게 말을 하니? 라고 느껴지시겠지만 이때 to는 to부정사가 아니라 전치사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수천 년 혹은 억 년 더 넘어갈 수도 있을까요? 인류의 역사가. 자, 그래서 오랫동안 습관처럼 사용이 되어진 어떤 관용적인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What do you say to ing? 함께 쇼핑하러 가는 것 어때? 쇼핑하러 가는 것 어때? 라는 표현 할 때 go shopping 할 수가 있죠. 그래서 what do you say to, what do you say to, 그리고 going shopping 붙이시면 우리 함께 쇼핑하러 가는 것 어떠니? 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 말해보겠습니다. What do you say to going shopping?
What do you say to going shopping? What do you say to 하지 않았고 what do you? 예, 맞습니다. 그렇게 발음하셔도 좋겠습니다. What do you say to? Shall we? 라는 표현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Shall 이라고 하는 단어는 주어 I, 나는 혹은 we, 우리는 을 붙여서 무슨 무슨 일 것이다 또는 무엇 무엇 할 것이다 이러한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조동사입니다. 하지만 shall we 혹은 shall I 라고 하는 표현은 이제 구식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 사용을 하지 않고 있는데요. 법조인들 사이에서는 아직까지 공식적인 표현으로 shall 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let's로 시작하는 어떤 청유문, 무엇 무엇 하자 라고 했을 때 부가의문문으로 자, 그렇게 할 거지, 우리 할 거지 라는 표현을 할 때 예를 들어 자, 가자, 우리 그러자, 그럴 거지 라고 할 때 let's go, shall we? 이런 경우에는 여전히 사용이 되어지고 있죠. 오늘 shall we 라는 표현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다 보니까 영화가 한 편 생각나는데요. 율 브리너 그리고 데버라 커이 등장했었던 The King and I, 왕과 나라는 작품입니다. 데버라 커이 참 아름답기도 했고 멋진 드레스 입고 나오는 장면이 기억나고요. 또 이 데버라 커이 영화 속에서 불렀던 노래 가사 중에 Shall we dance, shall we dance 하는 그 대목이 기억이 납니다. 제가 제 채널의 재생 목록에 즐겨찾기 부분에 그 데버라 커이 노래를 불렀던 그 장면의 영상을 올려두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옛 영화 좋아하시죠? 추억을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그 영상 한 번씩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무엇 무엇 하는 것 어때? 하는 문장들 복습해 보겠습니다. 우리 외식하는 것 어때? How about eating out? How about eating out? 티타임을 갖는 것 어때? What about having tea time? What about having tea time? 우리 그 영화 보는 것 어때? Why don't we see the movie? Why don't we see the movie? 쇼핑하러 가는 것 어때? What do you say to going shopping? What do you say to going shopping?
관용 표현 한 가지 더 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자, let's call it a day. Call it a day 이렇게 들리시죠? 예, 맞습니다. 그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Let's, 자, 이거는 우리가 함께 무엇 무엇 하자 라는 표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let's 그러면 우리 함께 call 부르자, it 그것을 a day, a day 날로 부르자, 하루로 부르자 이렇게 될까요? 이미 아시는 분들은 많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Let's call it a day 이라고 표현하면, 자, 우리가 하던 일 혹은 하던 공부, 하고 있던 어떤 작업들을 마무리하자, 자, 끝내자, 오늘은 이만하자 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인 것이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Let's call it a day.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clip. Have a good day.